나 웃긴데.
나 따라와봐. 나 따라 들어왔어?
아니.
얘 따라 들어와.
Merry Christmas.
싫어.
안 돼. 진짜 웃긴 거 보여주려면 따라 들어와야 돼.
Oh, Merry Christmas.
<laughs> 야, 1학년 1반에 와봐. 야, 역할 선택하고 1학년 1반에 와봐.
누군데?
일단 와봐.
어, 왔어.
얘 봐봐, 얘 봐봐. 얘 좀 봐봐.
<laughs> 뭐야?
야, 보이지? <laughs> 뭐야? 얘 계속 보고 있잖아. <laughs> 야, 쟤 뭐야? <laughs> 야, 저거 어떻게 함? 야, 저거 어떻게 한 거임?
나도 해볼까?
어, 저거 뭐야? 움직이면서 하는데 어떻게 한 거야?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까?
어.
싫은데 내가 왜 나한테
야, 나 좀 알려줘.
싫은데 내가 왜?
야.
왜?
야, 알려줘.
알겠어, 잠시만 기다려봐. 이놈의 빵꾸똥꾸야. 아, 나 여자야 예뻐. 나 여자야 예뻐. 진짜 여자. 딱딱딱 딱딱 딱딱딱 딱딱딱 딱딱딱
얘 뭐해?
딱딱딱딱딱 저러러러러러 저러러 저러러 저러러.
얘 뭐해? 얘 뭔데? 뭔데 이 식대리 띡띡띠리
딱떠르 떠르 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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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꾸똥꾸 시동 빨라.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laughs> 얘 뭐야 근데? 얘 뭐임? 얘 뭐임? 감정 표현이 없나?
얘 죽은 거야 그냥? 야, 얘 그냥 죽은 거 아닐까?
몰라. <laughs> 야, 어떻게 한 거야 얘?
안 알려줘, 안 알려줘, 안 알려줘, 안 알려.
야, 좋아.
왜? 알겠어, 내가 충섭. 충섭.
충섭 아닌데?
<laughs> 야, 심지어 얘 불량학생이야.
어, 나도 불량 학생 된 거 있어 아까.
저거야 죽은 거 아님?
아니겠지. 설마 감정 표현 아니야?
야, 나 너무 웃겨서 죽었어.
그래?
응.
어, 근데 너무 웃기. 야! 야, 얘, 그리고 얘 좋아요가 218명이야. 나 좋아요 5명인데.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 네 얼굴 빵꾸 똥꾸.
야, 우리 유치원생 해보자, 이렇게. 유치원생인 척 하자.
그래 싫어, 그래 싫어, 그래 싫어, 그래 싫어. 게임 방법 알려주세요.
잠깐만, 너 강당으로 순간이동해줘봐, 일단.
야, 상황극.
야, 우리 강당으로 순간이동해봐. 잠깐만. 잠시 강당으로 순간이동해봐. 아, 잠깐만, 강당 가는 게 여기? 거기야? 어, 여기 아닌데? 여기 반대쪽 길이야.
강당으로 순간이동했는데.
강당?
어.
잠깐만, 나도 갈게. 잠깐만, 나 여기. 나 보이지?
어, 싫어.
우리 졸업해보자, 저기서. 유치원생으로. 일진중학교 졸업식을 축하합니다.
내가 너를 좋아해.
졸업식 너무 재밌겠다. 자, 꺾기!
왜? 야, 근데 왜 우리 형초등학교랑 똑같은 거지, 진짜로?
자, 우리 입장했어. 우리 이제 입장이야.
나 일진이야.
우리 입장했어.
야, 나 일진이야, 일진.
그래, 이제 해보자.
내가 너, 야, 치어리더로 바꿔, 치어리더.
치어리더 할게요.
야, 나 여자같이 해도 돼?
아, 나 치어리더. 여자같이 어떻게 치어리더?
나 여자같이 할 거야.
내 치어리더.
봐봐.
있잖아, 내가.
일단 바지를 벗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하자.
나 봐봐, 나 여자야.
아, 진짜 나도 여자로 나 그걸로 그냥.
나 여자야.
바꿔야.
나 여자. 나 여자야. 나 여자.
너는 사실 여자로 바꿨어.
아, 이거 모자 좀 치울 방법 없나?
야, 우리 춤춰보자.
알았어.
그럼 한번 해보자.
내가 너를 좋아해. 에싸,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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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laughs> 야, 볼래? <laughs> 봐봐. 시체 엄청 웃기지? 야, 시체 봤어?
어. 어.
너 아까 시체 봤지?
어.
야, 아까 시체 맞지?
빵꾸 똥꾸를 봤어, 내가.
어, 시체 봤어. 야, <laughs> 야, 다시 해보자. 야, 다시 해보자. 어, 너무 웃겨. 야, 또 해보자.
나 뭔 빵꾸 똥꾸 같은 거 봤어요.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You know that everybody.
어.
장어 봐봐.
돈가스.
장어 봐봐.
어.
비비비비비비비비비.
김민재! 아, 김민재! 나 밥 먹어야 돼!
어, 잠깐만, 내 시체 봐봐.
어, 싫어. 나 죽었다.
봐봐, 잠깐만 봐봐. 시체 봐봐.
아, 빨리 좀.
비비비 백시.
어. 빨리. 김민재, 빨리!
벨벨벨.
김민재, 음소 틀어. 나 밥 먹어야 돼.
그래요. 알겠습니다.
음소! 음소!
음소.
띠근.
어, 우리 동시에 퇴근했어.
띠근.
끝.
띠끈 띠끈 띠끈.
아, 빨리 음소 틀어 전화 끊기 전에.
알았어. 아.
크.
어우, 정신 사나.
아, 잠깐만. 아, 음소거가 안
아, 진짜. 씨.
Haon아, 밥 다 먹고
그만 저 음소거 끄겠습니다. 에.
김민재, 나 밥 먹어야 돼. 엄마가 끊으래. 끊어.
어, 밥 다 먹으면 전화해 너가.
어, 끊어.
아.
띠근. 에. 아, 띠근.
어우, 정신 사나.
맞아, 나 정신 없어.